지난해 여러분들에게 정말 눈물을 흠뻑 젖게 해주신 분이에요. 라이브의 여왕 김용임 씨입니다. 보여주세요.
이번에는 조미미 선생님의 연락선입니다. 사랑하는 여인이 떠나가는 배를 보고 가지 말라고 애원하는 그런 노래인데요.
해풍에 날리는 옷고름을 손에 쥐고 떠나가네 연락선은.
이번에 제가 나는 트로트 가수에서 모든 사람의 가슴을 쿵쾅쿵쾅 울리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세계 각국에서 널리 알려준 우리 고석진 선생님하고 이번에 음악을 만들었거든요.
네, 저희 모션 보고 같이 촬영 들어갈게요.
안 맞아요. 저희는 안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7마디 소개하고 8마디 줘야
아니, 그러면은 8마디라고 표시를 해주셨어야 되는데
아니, 지금 여기.
여러 가지 악기가 섞이다 보니까 악보가 복잡한 것 같아요.
가지 말라고.
두 박자도 하고.
가지 말라고.
처음이니까 당연히 틀릴 수밖에 없고요. 전번 주에 제가 아주 저조한 성적을 냈기 때문에 성적을 좀 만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죽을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MBC가 떠내려갈 것 같아.
이번 4회 때는 울림통이 큰 대북과 김용임의 울림통이 합쳐져서 더 큰 소리를 내도록 할 겁니다.